장례는 누구의 몫이야? 간증 읽어주기. 나의 이름은 마리아. 캐토릭 유치원에 다니면서 캐토릭 신자가 되었다. 나의 아버지는 청렴 결백하셨고 부하들이 인정하는 군대 대장이다. 내가 7살 때 내 동생의 돌잔치에 부하 직원이 휘발유통만한 큰 식용유 한 통 군대 물품을 나의 집으로 가져왔을 때 아버지께서 호되게 야단을 쳤다. 그것이 나라의 것이지 네 맘대로 써도 되냐? 고 매사가 나라와 개인의 것을 구분하시며 사셨다. 3개 국어를 유창하게 쓰며 말하시는 아버지는 총각 때 영어 고등학교 선생이었고 거기서 나의 엄마를 만나 결혼했다. 신학 공부도 하셨지만 그것은 단지 기독교를 알고 싶은 목적이었다. 붓글씨며 글짓는 솜씨가 뛰어나 LA 사실 땐 한일 백일장 때 상을 타기도 했다. 지식이 머리에 꽉 찬 내가 존경하는 아빠다. 박정희 대통령과 같은 육사 동기며 미국에 가서 군사교육을 받을 때 룸메이트였단다. 나의 아버지가 S사단장이었을 당시 박 대통령이 쿠데타를 일으키려고 아버지에게 협조 부탁을 했으나 나의 아버지는 군인은 정치에 참여하면 안 된다. 나라를 지키는 것이 의무라고 거절했고 박 대통령과 다른 길을 가게 된 후 아버지는 군복을 벗어야 했다. 세상적으로 말하면 난 금수저를 갖고 태어났다. 이남 일녀의 장녀이다. 할아버지는 한 도시의 판사였다. 유치원 때부터 나를 옆에서 항상 보살펴 주던 고아가 된 언니가 있었다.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다닐 때도 점심때면 따뜻한 음식을 갖다 주었고 내가 대학 기숙사 들어갈 때까지 나를 도왔던 착한 언니였다. 나의 할아버지는 그 언니를 딸로 삼아 나의 아버지의 운전사와 결혼시켰다. 난 지방학교에서 한국 최고대학에 들어갔고 나의 학교 창립 이래 처음 있는 일이었다. 난 대학과 대학원을 졸업하고 미국으로 유학의 길을 준비하고 있었다. 나의 친구의 사촌 동생 영미가 미국 서부에 살고 있는 자기의 오빠 M을 소개했다. 우리는 편지로 1년 이상 넘게 사귀었고 미국에서 만나 약혼하기로 하고 난 박사학위를 위해 M이 살고 있는 서부로 갔다. M을 만나고 보니 영미가 말했던 것과는 많은 것이 진실이 아니었다. M과 단절하고 나의 친척집에 머물면서 막막해 있을 당시 동부에 있는 나의 친한 친구 남편의 도움으로 병원 근무할 때 어떤 분의 소개로 김영옥을 소개받았는데 큰 사업가라고 한다. 알고 보니 작은 그로서리 식품가게 사장이었다. <laughs> 나의 집 거실에는 할아버지가 한자로 쓴 가호, 훌륭한 자가 되려면 정직해라. 나에게 거짓말이란 해서는 안 되는 것으로 뇌리에 박혀있다. 사람들은 너무 쉽게 거짓말하는 것에 실망했고 심신이 너무 피곤한 상태였다. 정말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었지만 노부모님과 부모님이 실망할까 두려워 귀국을 못했다. 미국 올 때까지 나의 집에는 도우미 아줌마가 항상 있었고 난 가정일 전혀 할 줄도 모르는 여자라고 김영국에게 말하니 그런 것에 신경 쓰지 말라고 하며 그 사람이 소탈하게 보였고 무난한 사람 같다는 마음에 그와 결혼했다. 내가 과거에 어떻게 살았던 것은 자기와 상관이 없고 자기 식대로 따르라고 했다. 가게 캐셔로 하루 종일 계산기를 두들기다 보면 나의 손가락은 아파서 반창고를 손에 감고 일을 했다. 너무나 환경이 달라 힘들지만 난 그가 시키는 대로 했다. 매일 수입되는 현찰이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매일 큰 자루 하나씩 집으로 가져왔다. 남편은 자기 어머님을 초청해 우리와 살면서 시어머님 일은 돈을 세는 것이 일과다. 캐톨릭 교회도 나가지 못하게 한다. 이유는 자기가 어렸을 적 엄마가 교회에 미쳐 가정을 제대로 돌보지 않았다는 것이었다. 권사이신 시어머님의 권유로 같이 교회에 나갔다. 잠시 머리를 쉴 수 있고 마음의 평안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이라 생각했었는데 캐토릭과는 너무 다른 예배의식과 시끄러워 적응이 힘들었다. 남편은 친구와 seat belt 공장을 오픈하기 위해 중부로 이사갔다. 그곳에는 나의 사촌이 살고 있어 두 주를 사촌 집에 신세를 지었다. 그 당시 난 미국에 온 지 13년이 지났건만 체크도 쓸 줄 몰랐고 운전면허도 없었다. 남편이 나를 가게에 데려다 주고 문 닫으면 집으로 오는 것이 나의 13년의 생활이었다. 나의 사촌이 놀란다. 아니, 최고 대학, 대학원까지 졸업한 사람이 말도 되지 않는다고 왜 그렇게 사느냐고 자신을 찾으라고 박달이다. 완전히 세뇌 공작에 잡힌 나를 깨어나게 했다. 내 사촌은 내 남편에게 언니를 어쩜 그렇게 바보를 만들어나며 하니 처제의 말에 겸언적은 듯이 나에게 자유를 주는 듯 했다. 운전면허도 땄고 체크 쓰는 법도 나의 사촌에게 배웠다. 난 13년이란 세월을 지내며 오로지 책이 나의 친구였다. 미국의 베스트셀러란 책을 거의 다 읽었다. 책 속의 주인공과 같이 웃고 울고 했다.
자주 나의 생활이 기가 막혀 화장실에 문을 잠그고 화를 삼키려고 하면 나의 얼굴에서 땀방울이 뚝뚝 떨어진다. 눈물 콧물 범벅이 되어도 소리를 내지 않으려고 입술을 깨물곤 했다. 그러다 보니 난 심장병이 생겼고 몸이 많이 쇠약해졌다. 남편은 서양식 테이블도 싫다고 하며 꼭 한국의 밥상 땅바닥에 앉아서 밥을 먹어야 했다. 한국의 가요나 꿍짝짝하는 내가 정말 싫은 노래를 들으며 살아야 했다. 난 유치원부터 대학 가기 전까지 피아노를 배워 연주도 했건만 나의 원하는 클래식 음악과는 단절이고 오페라나 음악회는 그림의 떡이다. 그러한 생활을 하며 바깥 세상과 완전히 담을 쌓고 가게, 가정, 그것밖에 모르는 보이지 않는 감옥에서 살았다. 나의 친구, 동창들은 날 보고 넌 가정법에 모르고 현모양처라고 칭찬 반 비판을 들으며 살았다. 많은 날들을 눈물을 흘리며 그래도 부모나 친구에게 얘기하지 않았다. 주위 사람들은 우리 부부가 제일 의가 좋은 행복한 부부라고 말한다. 난 속으로 코웃음을 쳤다. 어쩜 난 남편을 마음속으로 멸시하며 살았는지도 모른다. 나의 부모님은 동갑내로 싸우는 것을 본 적도 없고 두 분이 춤추는 모습만 나의 기억 속에 있다. 친구와 동업한 seat belt 공장은 아주 망했고 다시 동부로 이사와 한국 TV 방송국의 비디오 카피 저작권을 따서 중부와 동부의 가게들을 장악했다. 비디오 사업을 하며 엄청난 돈을 벌었다. 난 또 그 비디오 카피 만드느라 너무 바쁘고 힘들어 이머전시로 병원에 간 적도 몇 번 있었다. 어느 날 어린애가 하나 있고 남편이 있는 여자를 고용했다. 주위 사람들이 내 남편이 그녀와 바람났다고 하며 그 여자에게 내 남편이 고급차도 사주었고 콘도도 사주었단다. 그녀의 남편은 외도를 알면서도 눈을 감는 건달이 남편이라고 누가 얘기하여 준다. 난 설마. 내가 결혼할 때 남편은 나에게 각서를 쓰라고 했다. 만약 내가 이혼을 청구하면 재산은 한 푼도 가져갈 수 없다는 내용을 서약으로 썼다. 나의 딸은 왜 그렇게 살아야 해? 여러 번 나보고 이혼하라고 재촉했다. 당시 딸은 시집갈 준비 중이고 솔직히 난 이혼하지 않는 이유는 딸의 결혼에 지장이 갈까봐였다. 이혼하기로 마음먹고 있을 당시 남편이 사업관계라고 하며 자주 집을 비웠다. 난 그때부터 눈치채고 사법경찰을 고용했다. 그가 집 떠나면 사법경찰에게 연락을 했고 그들은 모든 것을 사진 찍고 충분한 자료들을 모아가고 있었다.
내 남편의 외도 확인 증거자료가 확보된 후 난 이혼하자고 했다. 그랬더니 38년 전 내가 쓴 각서를 내놓으며 그냥 나가라고 한다. 그때 딸은 결혼해서 남편은 백악관에서 일했고 딸의 시아버지는 유명한 변호사다. 사돈이 그 각서는 공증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 효과가 없단다. 결국 우리는 이혼했다. 내가 사는 도시의 법은 부부 중에 누구든지 이혼 이유가 간음이면 이혼할 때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고 몸만 나가야 한다. 그래도 난 그로 인하여 많은 재산을 모았기에 집도 없이 나가는 남편에게 현찰 30만 불을 주었다. 남편과 이혼하고 3년이 지난 어느 날 한 사법경찰이 나의 집에 와서 얘기하고 싶다고 한다. 나를 놀라지 말라고 하며 남편은 집을 나간 후 도박에 손을 댔고 빚도 엄청나게 지었단다. 관광객이 바닷가에 시체가 떴다고 보고 왔고 또 부동인 차를 경찰이 열어보니 유서가 있었다. 남편은 자살했고 차키와 운호 면적 위에 내가 죽으면 여기 주소로 사람을 찾아가 자기 장례를 부탁하라고 썼단다. 그 메시지에 있는 이름과 주소에 갔더니 그 여자는 바로 내 집에서 일했던 여자였지만 자기는 김용이란 사람을 전혀 모른다고 오리발을 내밀었단다. 난 남편의 시체를 화장시켜 딸과 같이 바닷가에 날려보냈다. 그 후 홀로 지내며 나의 취미를 살려 학교도 나가고 사회봉사를 하며 나대로 생활을 즐기고 있었다. 대단히 추운 어느 날 여호와 증인 두 사람이 벨을 울리기에 나가니 책을 주려고 해서 고생한다고 하면서 집에 들어와 몸 녹이라고 하며 차를 대접했다. 그 후에 그들은 자주 우리 집을 찾아왔고 성경 공부를 했다. 내 친구 국문과 출신인 K가 자기 대학 시절 교수가 성경은 꼭 읽어야 한다 하며 최고의 문학책이라고 했단다. 독서를 좋아하는 난 성경을 5번 이상 읽었다. 솔직히 성당 다닐 땐 성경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었다. 난 성경에 대한 내용을 환히 알고 있는데 여호와 증인들의 말은 너무나 달랐다. 여호와 증인인 Jehovah Witness, 미국 펜실바니아에서 찰스 러셀이 인도하는 성경 공부에서 시작되었다. 성직 계급과 십일조가 없는 것이 특징이다. 이들은 예수님의 신성, 구원, 삼위일체를 인정하지 않으며 예수님의 대속의 개념을 거부하고 ransom theory를 고수하는데 이것은 예수님의 죽음이 아담의 죄에 대한 몸값 지불이라고 본다.
여호와 증인들은 여러 세기에 걸쳐 성경이 부패되었다고 주장하며 그들의 성경 신세계 역본 New World Translation 새 성경을 만들었고 성경의 본문을 바꿨다. 요한계시록 성경의 마지막 책 22장 18, 19절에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더하거나 빼면 성경에 기록된 재앙을 더하고 거룩한 성에 천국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했다. 즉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길을 저들은 신도들에게 가르치고 또 예수를 올바르게 믿는 자들을 유혹하며 전도하라고 교육을 시키는 것을 보면 버젓이 드러난 사탄들의 열심 있는 이단의 활동이다. 성경은 1500년 동안 약 40여 명의 사람들이 각각 다른 시기와 다른 배경, 다른 나라에서 썼지만 그들이 쓴 내용에는 전혀 오차가 없고 모두가 한결같이 일치하며 성경 전체가 영감을 받고 쓰여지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것은 성령님의 인도로 쓰여진 것이며 구약은 이스라엘의 역사여 줄여서 예수님의 탄생을 예언한 책이다. 그리고 신약은 그 예언들이 이루어졌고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길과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고 어떻게 닥칠 종말을 말해주고 있다. 성경이 시작되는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우리라는 복수가 삼위일체를 말하고 있다. 이단이라고 내가 단정 짓는 것은 예수님이 부활 후 제자들에게 나타나 마태복음 28장 19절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이름들이라고 복수로 쓰지 않고 이름이라는 단수를 썼다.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 Jesus 아들, Holy Spirit 성령 이 하나라는 의미이다. 여호와 증인의 파수대란 The Watch Tower 성서책자 협의회 지도부는 성경 해석의 권한을 지닌 유일한 부서이다. 성경의 어떤 부분과 관련해서 지도부가 한 말은 최종 권위를 지니며 이에 다른 그 어떤 독자적인 해석은 강력하게 저지된다. 이것은 바울이 디모데 또는 우리에게 명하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부끄러울 것이 없어야 한다는 권면과 상반된다.
세 번이나 여호와 증인들은 단호히 거절했어도 그들은 끈질기게 오기에 난 다시 오면 경찰을 부르겠다고 하여 결국은 끊어졌다. 참 그들의 전도 열성은 우리가 본받아야 할 행동이다. 현재 난 내가 할 수 있는 복음 전도를 소신껏 하려고 나의 핸드백에는 항상 전도지가 들어있어 비행기를 타면 전도지를 내 의자 앞 매거진 통에 슬며시 두거나 기회가 있으면 사람들에게 전한다. 먼 훗날 천국에서 나의 전도지에 영향을 받아 천국에 온 형제들이 있으면 좋겠다고 기도한다. 하나님의 사랑을 하루하루 느끼며 감사한 생활이 나의 일과다. 감사합니다.